이쪽에는 산책에 백일홍이 이렇게 활짝 폈고 백일홍 군락지가 있죠. 자, 그 밑에는 메밀꽃이 자, 곧 꽃이 필 것 같습니다. 밑에는 이게 메밀꽃 필물이 이렇게 경관 조경으로 메밀꽃을 이렇게 백일홍 사이, 소나무 사이를 이렇게 숨겨져 있습니다. 산책로를 한번 걷도록 하겠습니다. 숲속의 산책로입니다. 산책. 숲속을 걸어요. 아, 이렇게 바로 옆에 이렇게 메밀꽃, 자, 메밀꽃이 필 준비를 하고 있죠. 메밀꽃. 산책로가 있고요. 이쪽으로도 있고. 자, 메밀꽃이 피고 있습니다. 아주 풀 하나 없이 잘 났죠. 메밀꽃. 예, 메밀꽃이 피면 굉장히 아름답겠죠? 메밀꽃 필 무렵. 그 사이로 소나무가 쫙 웅장하게 서 있고요.
자, 공간 적용으로 이렇게 메밀꽃을 이 산책로에 이렇게 심었는데 아주 아주 잘 가꿔졌죠. 풀 하나 없이 잘 이렇게 꽃이 멋있게 펴서 꽃이 피면 장관이겠습니다. 아, 메밀꽃이 지금 피고 있는데 이렇게 전체가 다 피면 참 아름답. 메밀꽃 필 무렵.
저 백서방 여행가님, 야, 참. 뻐꾸기 소리, 새 소리 아주 아름다운 자연의 소리가 들리고 있죠. 여기는 나주 숲속의 산책 펜션입니다. 전성우님, 여기는 비가 안 옵니다.
오랜만에 아침에 조금 열기가 식혀가지고 열대야가 지금 나진 않고요. 시원합니다. 자, 여기는 메밀꽃이 피었습니다. 메밀꽃이 지금 잘 자라고 있는데요. 좀 있으면 필 것 같습니다. 자, 메밀꽃 필 무렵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자, 경관조경으로 이렇게 메밀꽃을 심었는데, 여러가지 매물이라고도 하고요. 옛날 분들이 어디 저 박토에 숨긴 그 메밀, 그래서 그 나물도 해먹고 막 그랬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꽃으로도 아주 좋고 잘 자랍니다. 박토에 잘 자라. 근데 여기는 박토는 아닌데 이렇게 물도 안 줘도 이렇게 잘 자라는 것이 메밀 아주 경관 조경으로 참 좋습니다. 아주 풀도 없고 농약도 않고 그래서 좋습니다. 자, 솔향기 가져가고, 백일홍도 피었고, 솔향기, 더덕향기, 고사리도 있고, 뭐 별거 다 있죠. 취나물도 있고. 야, 백서방님 좋아요 했습니다. 좋아요. 백서방 여행기가 굉장히 잘 나가고 있죠. 백서방을 한번 검색해 보세요. 경치 좋고 음악 좋고 산 좋고 물 좋고 그런 곳입니다. 백서방 여행기, 백서방 TV인가요? 한번 들어가 보시면 좋습니다. 여기는 나주 숲속의 산책입니다. 우리 또 내일 다시 만나요. 여기는 영산강닷컴 TV입니다.